항암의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 통증도 많이 줄여주고요. 또 자라나지 않은 암 환경을 잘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항암력을 가장 극대화시킨 스프 레시피라고 생각하시고, 암의 원인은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각자의 그 견해마다 다 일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암의 가장 어떤 치명적인 원인, 근본적인 원인, 모든 어떤 발암물질이라고 하는 발암 요소라고 하는 것들이 마지막에 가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암세포로 바뀌느냐, 정상세포로 바뀌느냐, 바로 세포막의 기능을 잃어버렸을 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세포막의 기능이 잃어버리게 되면 산소 유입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암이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산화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여기에는 아마 대부분 다 동의를 하실 거예요. 암하면 항산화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셔서, 그렇기 때문에 채소식, 채소 스프, 이러한 어떤 식물류들을 많이 먹는 게 항산화력은 채소에서 얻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암 환자에게 있어서 육류를 권하거나 다른 음식을 권하지 않고 채소나 과일을 많이 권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고, 그걸 통해서 치유가 되는 이유도 바로 항산화력이 가장 세포막을 지켜주는 가장 큰 이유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채 환원 주스는 푸드닥터 마스터 클래스의 어떤 마스코트라고 해야 되나요? 시그니처라고 해야 되나요? 푸드닥터를 가장 많이 알리게 된 어떤 레시피라고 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만큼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임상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어제까지도 그 임상을 경험하고 왔고요. 바로 방금 전까지도. 네. 그 과채 환원 스프는 다른 채소 과일 스프도 워낙 다양하지만 좀 더 잘 짜여진 전략적인 레시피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잖아요. 어떤 주스, 어떤 주스, 어떤 스프 많은데 좀 더 많은 고민과 연구와 어떤 노력에 의해서 많은 것들을 고려하고 탄생한 스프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채 환원 스프는 이 5가지 재료가 들어가요. 우리가 오장육부란 표현을 하잖아요. 이 안에 오장을 다 만족시키는 어떤 재료들로 구성이 일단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질환, 어떤 특정한 증상에 사용한다기보다는 모든 환자에 보편타당하게 사용하고요. 또 특히 암 환자분들한테 사용하는 이유는 항암력을 가장 극대화시킨 스프 레시피라고 생각하시고, 또 만들기가 일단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더 많이 처방하는 것 같아요. 만들기가 복잡하면 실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얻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재료도 가장 흔하고 만들기도 편하지만 그 안에 담은 숨은 의미들은 굉장히 많은 그런 레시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5가지의 재료를 소개를 좀 해드리면 사과가 일단 들어갑니다. 사과에 엘라그산이라든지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 물질도 들어있지만 사과의 껍질 부분은 혈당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그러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사용하면 당뇨 환자 같은 경우는 사과를 좀 더 증량을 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혈당 조절에 또 당뇨 환자에 필요하기 때문에 사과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항산화력 때문에 두 번째는 바나나를 사용을 합니다. 바나나는 기본적으로 마그네슘이라든지 트립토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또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는 혈관약이기도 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맛이기 때문에 위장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단호박은 췌장을 굉장히 이롭게 하기 때문에 췌장암 환자는 좀 더 증량을 하고 당뇨 환자인 경우도 좀 많이 넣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췌장을 건강하게 하는 단맛이고요. 또 무엇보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호흡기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 또 위와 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한테도 많이 증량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양배추. 양배추 하면은 항암 채소 중에 가장 값싸고 가장 효능이 좋은 채소라고 말할 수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데 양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양배추만 잘 활용해서 드셔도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릴 정도인데, 양배추에는 대부분 이제 비타민 U라고 하는 위장 점막을 굉장히 건강하게 해주는 요인 때문에 들어가기도 하지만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에도 매우 탁월한 효능이 있는 항암 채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마토. 토마토는 그 자체가 라이코펜이라든지 루틴이라든지 루테인 같은 어떤 색소 성분, 파이토케미칼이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지만, 특히나 토마토의 자른 단면을 보면 마치 유방이나 전립선 같은 선조직과 매우 닮아 있어요. 닮아 있는 물질에선 기관에 필요한 물질도 같이 들어있다라는 이론이 있듯이 진짜로 토마토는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환자들에게 매우 유효한 채소거든요. 그래서 그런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환자분들 같은 토마토를 좀 더 증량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사과, 양배추, 바나나, 토마토, 단호박 이 5가지의 채소를 1대1대1대 비율로 사용을 하시고 거기에 물은 약 두세 배 정도 넣으시고 스프 형태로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끓이시면 돼요. 근데 주의하실 점은 바나나는 <laughs> 껍질을 사용하지 않고요. 껍질을 까주시고 사과는 껍질 부분은 잘 닦아주시고 안에 씨앗 부분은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단호박도 껍질을 사용하시고 안에 씨앗 부분은 이때는 사용해도 좋고, 단호박 씨앗에는 또 잘 갈게 되면 먹기 나쁘지 않고 그 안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좋지만 먹을 때 식감이 좋지 않으면 따로 말렸다가 호박씨만 따로 까서 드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이제 다 전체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본인의 어떤 증상에 따라서 가감이 가능합니다. 유방암 환자 같은 경우는 토마토를 좀 더 증량하고 이런 식으로 위장 환자는 양배추를 증량하고 이렇게 가감을 해서 처방을 하시고, 아닌 경우에는 그냥 편안하게 1대1대 비율로 해서 한 3, 40분 끓이신 후에 갈아서 마지막에는 간장이나 식초를 타서 이렇게 드시면 하루 한 끼 또는 하루 두 끼 정도 드시면 일단 느껴지시는 건 소화가 좋아, 굉장히 편하다. 두 번째는 화장실 갈 때 굉장히 기쁘다. 이게 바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과민성 대장 증상 환자분들 그냥 일주일 안에도 이 레시피 하나로도 바로 정상으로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런 분들은 꼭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녁에 드시면 숙면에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아, 이것만 먹고 배고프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영양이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암식으로는 저는 이 과일땅에 물김치 하나, 그리고 미역국 하나, 이렇게 해서 한상 차림으로 해서 드시면 영양도 부족하지 않고 또 드실 때 만족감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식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도 암 환자한테 이렇게 드시라고 가이드를 해드렸는데, 그냥 암 환자다 하면은 뭘 먹을까 굉장히 고민도 많고, 이 사람은 이거 먹어라 저거 사람은 저거 먹어라 막 정신도 없고 하는데, 한 끼 정도는 이런 채소 스프 식사 하시면 항암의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 통증도 많이 줄여주고요. 그리고 더 이상 암세포가 또 자라나지 않은 암 환경을 잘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과채 환원 스프 많이 한번 간편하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고 더 많이 건강해지셨으면 좋겠네요. 조리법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리법은 사실은 물김치 형태입니다. 그래서 푸드닥터의 뭔가 시그니처, 상징적인 건 과채 환원 스프지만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물김치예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 어려운 난치성 환자나 암 환자분들에겐 꼭 물김치를 해서 드시게 하는데, 제가 좀 편한 형태로 항암력은 극대화하면서 좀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물김치를 제가 좀 따로 레시피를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양배추라든지 브로콜리라든지 이런 십자가과 채소들의 설포라판이 유방암이라든지 전립선암을 비롯한 모든 항암 환자에게 필요한 재료이고요. 제가 유방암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다른 암 환자분들이 그냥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물김치라고 생각하시고 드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예방도 좋지만 또 유방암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이 꾸준히 만들어 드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십자가의 채소인 양배추와 브로콜리 또 케일 이런 것들을 이제 적당한 크기로 좀 썰어 줄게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일단은 김치기 때문에 약간 소금에 절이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건강한 소금, 약용소금인 죽염을 사용하셔도 좋고 천일염으로 살짝 절여 두시고요. 여기 이제 김치 육수를 만드는데, 물김치 육수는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는 맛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음식을 먹잖아요. 그래서 건강의 의미도 담아져 있지만 마늘이라든지 생강이라든지 또 약간 단맛을 줄 수 있는 배 정도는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매실청을 많이 넣으시는데 매실도 결국엔 설탕을 사용을 하고요. 그 안에서 매실은 사실 청은 발효된 거라기보다는 매실은 Brix가 워낙 높기 때문에 발효가 아니라 그냥 매실 추출액이거든요. 그래서 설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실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단맛을 줄 수 있는 그냥 배 정도 사용하시는 건 괜찮다고 봅니다. 그런 재료들을 잘 갈아서 고춧가루를 잘 개어서 김치 육수를 만들어 주시고, 아까 절여놓은 어떤 그 채소들, 십자가과 채소들 재료들을 살짝 절인 다음에 그 김치 육수를 같이 섞어서 물김치를 만드시면 돼요. 제가 사실은 물김치 레시피를 너무 이걸 넣어라 저걸 넣어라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는 이유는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원래 김치 만드시는 법대로 하셔도 좋다라는 거예요. 다만 거기에 설탕이라든지 매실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제한을 하시면 더욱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재료만 케일이라든지 양배추, 브로콜리로 한 번도 김치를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이 있다면 이것들의 유효 성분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물김치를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채소의 파이토케미칼이 가장 잘 흡수될 수 있는 형태가 물김치이기도 하지만, 물김치를 처방하는 이유는 우리 몸의 체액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는데, 체액을 보충하기 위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국이라든지 탕이라든지 이런 물김치를 계속 드셨어요. 그런데 지금 현대인들은 점점 이런 국물 요리를 안 드시는 게 굉장히 치명적인 어떤 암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 간질액을 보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저께 암 환자 상담도 하고 온 분이 특별한 암의 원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소 국물 요리든지 물을 안 드심으로 해서 체액이 고갈되면서 암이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암 환자를 비롯한 모든 현대인들이 이런 국물, 물김치 국물, 이것은 천연 링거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링거는 환자에게 일부러도 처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먹는 링거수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꾸준히 드시게 되면 그 안에 유효 성분도 있지만 체액도 보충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미생물, 유산균이라고 하는 훌륭한 김치 유산균도 같이 섭취할 수 있어서 푸드닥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물김치를 꼭 챙겨서 꾸준히 매 끼니에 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